안녕하세요. 쏘다화분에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laughs> 이렇게 저희도 방청객 놓고 할까요? 우리가 박수치니까 좀 웃긴 것 같기도 하고 재밌죠? 아, 오늘은 토요일이에요. 좋은 계획들 세워서 하루 잘 보내고 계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이따가도 저희가 좀 빠르게 올라갈지는 의문이지만 저희는 늘 어떤 날엔 좀 빨리 올려드리려고 촬영을 빨리 하는데 일이 꼬일 때도 있고 그렇더라고요. 자, 첫 번째 아이들은요, 다다꽃단지부터 보여드립니다. 이 아이들 세트 구성 칠만 원 아이고요. 요런 디자인 제가 몇 번 만들어서 보신 분들 계실 거예요. 여기 살짝 눌러준 디자인 요렇게요. 보이세요? 진한 코발트에 잔잔한 작은 꽃과 하얀 시원하게 달린 요런 꽃이 있습니다. 지름은요, 내경으로 보시면 팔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이쪽으로는 팔 센티미터 조금 안 되는데 여기를 살짝 구겨준 스타일이라서 이렇게 포인트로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래쪽은 다크 그린이고요. 위에는 코발트, 이렇게 두 가지 색깔이 만난 요런 스타일입니다. 키는 구 센티미터예요. 지금 조명도 그렇고 여기 하늘빛도 좀 그렇고 색깔이 좀 오밤중처럼 <laughs> 나오는 약간 그런 것 같아요. 감안해서 봐주시고요. 그리고 어, 색깔이 조금 다른 느낌 나는 것 같은데요. 이거는 늘 소, 그 쏘다 카메라로 하다가 지금 제 걸로 하고 있는데 어느 색깔이 더 마음에 드실지 잘 모르겠어요. 또 하다가 또 제 눈에 성에 안 차면 중간에 바꿀 수도 있습니다. 일 번 세트 칠만 원이었습니다. 두 번째 아이도 다다꽃단지입니다. 앞에 아이와 비슷하게 생겼어요. 발음이 아 앞에 아이와 <laughs> 이해해주세요. 제가 마음이 급한가요? 자꾸 혀가 꼬이죠? 한국 사람 맞는데. <laughs> 같은 스타일로 요게 살짝 엣지 준 거고요. 요거는 카키색에 아래쪽으로 그린빛 요렇게 있죠? 요렇게. 네, 왼손잡이가 아니라서 돌리는 게 어색합니다. 요것도 시원한 느낌으로 흰색에 빨간색 포인트 줬고요. 잔잔한 꽃 있고요. 사이즈도 비슷합니다. 네, 여기가 재기가 애매하죠. 어, 얘는 팔 센티미터가 조금 안 됩니다. 얘가 좀 작게 나왔나 봐요. 얘는 네, 얘는 팔 센티미터가 조금 넘고요. 이렇게 이렇게 하면 평균 팔 센티미터 되겠습니다. 키는 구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이 아이들도 같은 구성이라서 몸값도 같아요. 칠만 원 세트예요.
요거는 어, 요렇게 동그란 꽃으로 표현도 해줬고, 요렇게 꽃에다가 주름 요렇게 가까이 보면 좀 다르죠? 아, 초점이 이게 좀 더 안 좋은 것 같긴 해요. 여기는 이건 좀 손이 더 많이 갔습니다. 요 아이들은 세일가로 드릴게요. 원래 몸값이 이만 삼천 원 했어요. 근데 두 아이 세트 묶어서 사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지름은 구 점 오 센티미터, 구 점 오 센티미터 똑같고요. 키는 팔 점 오, 이쪽은 팔 점 오 좀 넘고요. 그렇게 나옵니다. 요 아이들 세트 가격 사만 원 드립니다. 수선화 꽃밭 뒤로 마을이 보이는 그런 풍경이지요. 요거는 컵 스타일로 분갈이가 용이합니다. 노란색이 잔잔한 수채화 느낌으로 그렸습니다. 제가요. <laughs> 요, 요 세 아이는요, 원래 하나당 개가, 개당 가격이 이만 이천 원이었나 이만 삼천 원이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오늘은 세 아이 묶어서 오만 오천 원에 드리겠습니다. 세일은 끝났지만 저는 좀 그래요. 다른 물건들은 시기 지나고 다시 올리고 해도 가격을 맘대로 할 수 없지만 제가 만든 거니까 저는 제 맘대로 합니다. 그런 찬스 잘 보고 구매하시면 좋겠어요. 사이즈 봅니다. 지름 팔 센티미터 좀 넘습니다. 네, 팔 센티미터 조금씩 넘어요. 비슷하게 팔 점 삼사 정도 되네요. 키는 구 센티미터, 구 센티미터, 구 센티미터, 이 아이만 조금 크지만 구 센티미터로 갑니다. 다다꽃단지를 맨 앞에 내세운 건 지금 정말 처음 있는 일이에요. 근데 저희가 어 거의 수량이 소진돼서, 그리고 이거 하고 나서 작업할 시간이 아예 없어서 보여드릴 수 없었는데 그냥 끌어 모았어요. 있는 거 끌어 모으고 한번 올라갔었는데 이제 뒤로 밀려갖고 못 보신 분들 계셔서 다시 <laughs> 다시 꺼내고 이렇게 해서 오늘은 그냥 왜 그동안 그렇게 안 보여주셨어요 하시는 분들 계셨기 때문에 애타실까봐 먼저 보여드렸습니다. 드리고 있습니다. 요 아이는요, 그림자 생깁니다. 요 아이는 키가 어, 십 센티미터, 딱 십 센티미터 나오고요. 지름은 십일 센티미터 나옵니다. 정사각이고요. 여기는 시, 손이 많이 가는 이렇게 타래 기법입니다. 이렇게 흙 색깔 거의 살렸고요. 요 위쪽만 코발트, 왜냐면 여기가 동네잖아요. 쏘다 마을로 불러주세요. 전에는 저 혼자 있기 때문에 다다 마을이지만 이제 쏘다 마을로 불러주세요. 그래, 거기에 나무 두 그루 있고요. 집집마다 이렇게. 아마 요, 요 집은 되게 평화로운 동네 같아요. 그런 마음으로 만들었습니다. 사각, 편안한 사각입니다. 요 아이 세일가로 드릴게요. 사만 오천 원 돼 있지만 세일가 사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네, 여섯 번째 아이가 오늘 다다꽃단지 마지막 아이 되겠습니다. 요 아이들은 개당 사만 이천 원 두 아이 묶었고요. 팔만 사천 원이죠.
음, 우리 이제 세일 끝났는데 또 살짝 서운하면 조금씩 빼드립니다. 그래서 세트 구성 팔만 원으로 묶었습니다. 아, 목소리 떨리는 건요, 오늘은 상태 좋아서 괜찮은데 쏘다가 주물러 주느라고 <laughs> 잠깐 흔들렸습니다. 오늘은 자를 왼손으로 잡아야겠어요. 조명이 그쪽으로 있어서. 키는 구 센티미터 나오고요. 요렇게 프릴프릴하게 입구를 요렇게 만들어서요. 어디로 재드릴까요? 긴 쪽으로 보시면 십 센티미터 되고요. 짧은 쪽으로 보면 구 센티미터 됩니다. 이 아이도 굉장히 다양한 아이들 심을 수 있어요. 제 주먹 들어가는 거 보이시죠? 제가 손으로 작업을 많이 한 사람이라 여자 손치고는 크기는 크지 않지만 <laughs> 도톰한, 도톰한 편 발달돼 있습니다. <laughs> 네, 요 아이들 팔만 원 세트고요. 육 번입니다. 가까이서 예쁘게 못 보여드린 것 같아요. 보이시죠? 이 쏘다분은 이 잔잔한 이 꽃을 정말 아시는 분들은 아셔서 매니아층이 은근 두텁습니다. 요렇게 세일가 드린 적도 별로 없고요. 일곱 번째 아이들 또 귀여운 콩분 애들 쪼로록 나왔습니다. 개당 칠천 원 여덟 아이 묶었어요. 색깔 되게 화사하고 예쁘죠? 조금 당겨서 볼까요? 쭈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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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많이 다가왔죠? <laughs> 자, 어, 하얀색은 말할 것도 없이 시원하고요. 아주 깔끔해요. 요렇게. 그리고 빨강과 노랑도 선명하니 예쁘죠? 지금 아무래도 안 되겠어서 카메라 바꿨어요. 그래도 역시나 가까이 비출 때 요게 더 초점이 잘 맞는 것 같아요. 사이즈 볼게요. 내경으로 오 센티미터 좀 넘습니다. 키는, 키는 육 점 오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배 나온 애들은 키 재기 참 애매해요. 뭐 영 점 몇 센티미터 정도는 이해하시죠? 대충 요런 사이즈, 아주 귀여운 콩분 손 안에 넣고 놀고 싶은 요런 사이즈. 네, 이 아이들 여덟 묶었으니까 오만 육천 원 세트입니다. 여덟 번째 아이들. 아, 깔끔하죠? 깔끔하고 깨끗해요. 그 제가 동그란 분도 보여드리고 키 있는 애들도 보여드리는 그 설화분에서 나온 작은 아이들인데요. 엽차잔 아시나요? 다방 엽차? <laughs> 연식 나오나요? 일본식 식당에 가도 나오잖아요. 그런 컵처럼 딱 그 컵형인데요. 색깔이 너무 화사하니 예뻐요. 이렇게 산뜻산뜻. 음, 나무 두 그루가 이렇게 예쁠 수 있을까요? 제가 홀딱 반했답니다.
기분까지 화사해지죠? 지름은 팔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키는 네, 키도 팔 센티미터 정도 되는데 평균으로 보시면 돼요. 수제분이니까 정확히 다 똑같진 않아요. 이렇게 느낌만 보세요. 요거 원하시면 랜덤으로 받아보실 수도 있고요. 개당 만원. 요 세트에서는 다섯 개 구성해서 오만 원 세트입니다. 근데 또 숫자 더 필요하시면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참! 한 말씀 더 드릴게요. 이 작가분이요, 요거 작은 거 만들기 너무 힘드셔서 또 언제 만드실지 모른다고 하니까 빨리 소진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유념해 주세요. 아, 이번에는 다른 버전으로 또 묶었죠. 설화분. 아, 요것도 또 예쁘죠. 요거는 조금 앞에 아이보다 큰 꽃으로 또 묶어봤어요. 물론 이렇게 비슷한 애도 하나 있긴 한데 달라요. 디자인이 좀 다 다르네요. 요거는 카라인가 봐요. 어, 예쁘죠? 아, 저도 카라 몇 번 시도는 해봤는데 아유 깔끔해요. 굳이 꽃 이렇게 그림 그리듯이 조각하듯이 막 그렇게 표현하지 않아도 이렇게 꽃송이가 이렇게 마음대로 있어도 딱 봐도 아, 카라 다발이다 이런 느낌 나고요. 아, 예뻐요. 이거는 약간 우리 봄에 향기 좋은 히아신스 있잖아요. 그 느낌도 나네요. 이렇게 뭉쳐있는 꽃들과 뾰족한 이파리가, 그쵸? 이름 모르면 어떻습니까? 예쁘면 되죠. 그죠? 요렇게. 아이고, 아이고 예뻐요. 요거는 제가 탐나는 세트네요. 요거 사이즈 보여드릴게요. 요건 좀 크게 나왔어요. 이거 크게 나온 걸로 재면 또 오해하실지 모르니까 중간치쯤. 네, 팔 점 오 조금 넘지요. 키는 칠 센티미터 되네요. 세트는 요 아이도 좋고 앞에 아이도 좋아요. 열 번째 아이는 독특한 앤틱한 분위기의 롱분이 왔습니다. 아, 요것도 좀 깜짝 놀랄 만한 그런 아이예요. 보이세요? 아주 예쁘죠? 자연스럽고 은은하고. 네, 사이즈 잴게요. <laughs> 쏘다가 잡아줬습니다. 키가 커요. 오른쪽이 이십일 센티미터, 왼쪽이 이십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비슷비슷합니다. 수제라서 그래요. 얘는요, 제대로 보여드리고 싶은데 우리가 카메라가 이제 이렇게 가로, 가로 본능이잖아요. 그래서 얘도 한번 눕혀봤습니다. 잘 보이시나요? 제법 길지요? 제법 길고 날씬하고 색깔도 예쁘고요. 네, 이제 키 보셨으니까 지름도 보셔야죠. 지름은 이렇게 뉘어야 돼요. <laughs> 칠 센티미터 조금 넘네요. 칠 점 오는 약간 모자르고요. 네, 이쪽으로는 칠 점 오니까 칠 점 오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정말 정말 착한 가격, 예쁜 가격입니다. 개당 만 삼천 원, 두 아이 묶었어요. 가볍게 요 아이밖에 없어요. 먼저 보시는 분이 임자. 가볍게 이만 육천 원 세트입니다. 병풍 아닙니다. 화분입니다. <laughs> 아, 병풍 같죠? 일곱 쪽 병풍, 여덟 쪽이어야 되는 건데, 그쵸? 한쪽 모자르지만 예뻐요. 아까 그 아이와 같은 집안이고요. 앤틱한 꽃들 요렇게. 그리고 요거는 꽃이 활짝 펴서 옆으로 젖혀진 듯한 그런 꽃 모양. 그쵸? 요런 느낌. 아주 예쁘죠? 요즘 롱분들 찾는 분이 많으세요. 요런 착한 가격으로 나올 때 요게 기회인가 싶지요. 요 아이들은 개당 칠천 원이고요. 일곱 아이 묶었습니다. 사만 구천 원 세트예요. 좀 그림자집니다. 키는 십오 점 오고요. 대체로 십오에서 십오 점 오, 네, 보통 그렇게 나옵니다. 지름은 육 센티미터네요. 네, 육 센티미터예요. 아유, 착한 가격. 요런 애들 있으면 진짜 든든하죠. 일곱 아이나 됩니다. 먼저 보신 분이 임자 십일 번 세트였습니다. 아, 요 아이들은 사만 구천 원이라 무료 배송이고요. 어, 숫자 원하시면 랜덤으로 가능합니다. 필요하신 수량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또 착한 아이들이 왔습니다. 보세요. 사이즈는 이렇게 두 타입이에요. 이렇게 큰 아이가 있고 이렇게 조금 작은 아이가 있는데 작은 아이는 균등하게 좀 잘 나온 것 같아요. 키도 그렇고. 색깔 예쁘죠? 꽃동산에 집들이 있습니다. 제가 꿈꾸는 그런 동네네요. 그런데 이렇게 보면 큰 애는 왼쪽 아이가 좀 키가 커요. 근데 제가 다른 아이랑 재봤는데 또 요 놈이 크더라고요. 근데 큰 거 갖다 드리면 좋잖아요. 저는 큰 거 그냥 둘이 똑같지 않아도 큰 거는 데려와요. 큰 거 드리는 게 마음이 편해서. 십 센티미터 넘고요. 오른쪽 아이는 구 센티미터 넘고요. 한 일 센티미터 정도 차이 나는 것 같아요. 이렇게 집만 보시면요. 분위기는 다 비슷해요. 요렇게 원통인데 요만큼 빼고 다 그린 거 보면 삼분의 이가 그림인 거예요. 앞면만 그리느냐 전체 다 그리느냐 요거에도 차이가 꽤 있는데 요 아이들은 아주 착합니다. 요 네 아이 이렇게 저렇게 나누지 않습니다. 네 아이 한꺼번에 갈게요. 사만 팔천 원 세트고요. 무료 배송 드립니다. 작은 아이 사이즈 잽니다. 지름 십사나 나와요. 작은데 키는 팔 점 오 됩니다. 큰 아이 제가 지름 쟀어요? 잘 기억이 안 나네.
십육 점 오예요. <laughs> 안 잰 것 같아서 한 번 더 해봤습니다. 사만 팔천 원 무배 기억하세요. 네, 열세 번째 아이들 보시겠습니다. 귀엽죠? <laughs> 일단 귀엽습니다. 롱분 맞습니다. 되게 많지만 신경 쓰지 말고 맨 앞에만 <laughs> 봐주세요. 롱분 맞아요. 롱분이에요. 좁고 기니까 롱분이죠. 근데 키가 <laughs> 팔 센티미터, 팔 점 오 센티미터 나옵니다. 조그만 아이들이에요. 이렇게 지름은 오 센티미터 되고요. 이쪽으로는 조금 하면 사 점 오 센티미터 되는 준소요분이에요. 이런 자그만, 자그만 스타일 롱분. <laughs> 예쁘죠? 요 아이들 세 세트 묶었는데요. 요건 개당 사천 원이에요. 그래서 사천 원 다섯 개 묶어서 이만 원인데 이제 얘기가 또 좀 길어지죠. 자, 요거는 십삼 번 세트. 여기에다가 요런 아이들이 있어요. 요런 아이들, 요런 아이들. 보이시죠? 하나하나 보고 계신가요? 요런 아이들. 열. 요런 아이들이 있는데요. 요렇게 열 아이 함께 하시면 딱 오만 원이 됩니다. 무배요. 그러니까 요런 아이들이 개당 삼천 원이에요. 요건 랜덤으로 갈 건데요. 크기는 큰 애도 있고 조금 자그마한 애도 있고 하지만 평균으로는 대략 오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오늘 되게 환경이 그렇습니다. 키는 사 센티미터가 조금 넘어요. 그래서 조금 작은 애도 있고 조금 큰 애도 있고 그거는 감안하시고요. 요런 콩분 삼천 원, 요거는 열 개 이렇게 하시면 오만 원 맞추실 수 있어요. 그래서 원하시는 대로 숫자도 낮게로 하셔도 됩니다. 네, 요번에는 십사 번 세트. 역시 요 아이들도 이만 원. 아까 무슨 말씀이신지 조금 정신이 없었는데 알아들으셨을까요? 이해하셨을까요? 네, 요것만 하면 이만 원이잖아요. 근데 이제 무배 받고 싶으시면 요 삼천 원짜리를 열 개를 하시면 오만 원 세트가 됩니다. 그 표현이었어요. 그러니까 원하시는 대로 수량도 마음껏 하셔도 됩니다. 요건 십사 번 세트. 요렇게 다섯 개는 세트, 한 세트 맞아요. 이만 원이에요. 십오 번 세트. 요번 아이들도 역시 같은 아이들. 요렇게 딱 세 타입이니까 이제 타입을 고르시면 됩니다. 십오 번 세트. 아까 십삼 번에서 쟀으니까 십오 번에서 한번 재드릴게요. 네, 지름 오 센티미터 조금 안 되죠? 키는 팔 센티미터 됩니다. 요런 사이즈예요. 요렇게 예쁜 사이즈. 예쁜 사이즈. 네, 십오 번도 이만 원입니다. 열여섯 번째 세트입니다. 이번 아이들은 또 큼지막한 아이들이 왔어요. 요렇게 유화 느낌으로 자연스러운 요런, 요런 모습. 음, 제가 어떤 그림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그렇지만 전체적인 느낌은 약간 앤틱하고요. 음, 인상파 화가가 그린 것 같은 그런 느낌도 있고요. 사이즈 엄청 좋습니다. 키도 크죠? 키는 십사 센티미터 전후 되네요. 전은 아니고 후만 되네요. <laughs> 얘는, 아, 얘는 십사, 어, 십오가 가까이 되고요. 얘는 십사 정도 되고요. 오른쪽에는 십사가, 십사 점 오 정도 되고요. 그러니까 십사 점 오가 평균일 것 같아요. 지름 보시면요. 내경으로 잽니다. 내경 십이 조금 모자르지요. 요것도 잴까요? 내경 요건 십일 점 오, 요거는 십일 정도. 음, 내경은 또 얘가 제일 크고요. 요런 느낌이에요. 사이즈 굉장히 좋아서 뭘 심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훤하지요? 물구멍도 아주 큼지막하게 잘 뚫려 있고요. 요 아이들은 개당 만 팔천 원, 세 아이 묶어서 오만 사천 원 세트입니다. 열여덟 번째는 동백꽃이 또 폈습니다. 여러분 이거 잘 아시죠? 인기 절정이었습니다. 팔천 원 아이 셋 묶었고요. 음, 칠천 원 아이 셋 묶었어요. 그래서 사만 오천 원 세트네요. 사이즈 보여드릴게요. 지름은 십이 센티미터 나오고요. 키는 십 점 오 됩니다. 그리고 사각은요. 지름 구 점 오 나오고요. 키는 십이 센티미터 나옵니다. 아시는 분은 다 아셔서 혹여나 택배비 좀 그러시면요. 원하시는 애 하나 추가하시면 가능합니다. 사랑스러운 솔물레분 칼라별로 모았습니다. 나비 네 마리 있지요? 나풀나풀. 자, 색깔도 참 예쁘고요. 요건 또 튼실해서 또 애정애정하는, 제가 보여드리면서도 애정애정하는 화분 중에 하나입니다. 잡은 김에 사이즈까지요. 지름 십 센티미터 됩니다. 내경은 조금 작겠죠? 내경은 팔 점 오 나오고요. 키는 십 센티미터 조금 모자릅니다. 아, 오늘은 조명이랑 저랑 잘 안 맞는지 자꾸 그림자를 만들어서 죄송합니다. 조금만 이해해 주세요. 멘트도 들으시고 화면도 보시고 하면 되니까. 이 아이들은 개당 만 오천 원이고 넷 묶었어요. 육만 원이에요. 십팔 번 세트입니다. 네, 캔디 캔디 또 왔습니다. 왜 캔디는 그렇게들 사랑하시는지 저랑 비슷한 감성들이신가 봐요. 열아홉 번째 세트고요. 이 아이들 만 팔천 원 셋 묶었어요. 사이즈는요, 지름 십 센티미터 되고요. 키는 십이 센티미터 조금 모자랍니다. 발도 새까매갖고 반짝반짝 예쁘지요. 요리하는 캔디. 얼굴도 예뻐요. 요거는 그림입니다. 아주 예술인입니다.
<laughs> 자, 요 세 아이, 요 세 아이 오만 사천 원으로 묶었어요. 십구 번이에요. 네, 이십 번째 아이는요. 어, 아주 착한 아이 아시죠? 요 디자인. 어, 땡땡이도 갔었고 화이트도 갔었고 보랏빛도 있었던 그 집 아이입니다. 얘는 또 얘대로 느낌이 좋아가지고요. 또 요번에 또 많이 데려왔어요. 개당 사천 원 아시죠? 사이즈도 너무 좋은 거. 그래서 이거 아주 착한 묶음이에요. 이만 원 묶음. 키와 높이는 조금씩 차이 납니다. 지름 십 센티미터, 키는 구 점 오 정도 되네요. 또 하나 재면 얘는 지름이 십 점 오 넘고요. 키는 구 정도 되고요. 요 정도는 왔다 갔다 합니다. 요것도 되게 분위기 있죠? 요 아이도 한번 데려가 보세요. 세트 가격 이만 원. 아주 착합니다. 스물한 번째, 요 아이들은 또 그린 그린하죠? 방금 보여드린 아이와 같은 집안 아이인데요. 요 아이는요, 네 바퀴 안 묶어 이유가 있어요. 두 박스 털어서 요거 네 개 나왔어요. 신기하죠? 삼, 사십 개 들어있는 것 같은데 거기에서 네 개 나왔고요. 또 더 좋은 거는 형태는 살짝 조금씩 다르죠? 근데 더 좋은 건 사이즈가 또 훌륭해요. 기존에 나왔던 애들보다 키도 크고 이게 사이즈가 좋더라고요. 약간 얇게 긴 쪽으로 재볼까요? <laughs> 십이 점 오, 좁은 쪽은 십일 점 오 되고요. 자유롭게 동그라미가 약간 휘기도 하니까요. 키는 십 센티미터예요. 사이즈 월등하게 좋죠. 기존에 보던 애보다. 십일 나오고요. 사이즈 완전 좋아요. 십 정도 되고요. 요렇게 길게 빠진 애도 있고 여기를 코사지를 이렇게 짧게 한 것도 있고 요거 강추입니다. 더 없을 것 같아요. 요 아이는. 그리고 착하게 묶었어요. 만 육천 원 세트입니다. 마지막 아이입니다. 마지막을 오늘은 시작을 다다꽃단지로 해서 마지막을 아주 착한 아이들로 묶었는데요. 이것도 선물 같은 아이예요. 이거는 사실은 제가 가져볼까 하고 살짝 빼놨는데 또 그런 마음이 있잖아요. 이런 기회가 많지 않으니까 이것도 여러분들께 보여드려야겠다. 이거는요, 저희가 알고 있는 그 땡땡이 하얀색, 파란색 그런 아이들을 거기서 나온 아이들인데요. 엉뚱하게 커요. 정말 엉뚱하게 커서 제가 가격을 재차 물어봤는데 그렇게 같이 빼는 아이들은 같은 금액으로 주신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냉큼 가져왔어요. 묶음도 괜찮죠? 이렇게 화이트 두 개에 요 아이 섞어서 사이즈 보세요. 놀라지 마시고 긴 쪽으로 보면 십사나 나오고요. 짧은 쪽도 십삼이 넘어요. 신기하죠? 이렇게 초보가 만드셨나? 한 십, 십이 센티미터 만들어라 했더니 이렇게 갑자기 크게 만드셨나 의심스러울 정도로. 요거는 십사에서 조금 모자라요. 십삼, 칠, 팔 나오고요.
너무 저렴합니다. 그쵸? 키 보세요. 구 센티미터 훨씬 넘고 지름이 이렇게 좋아서 제가 흥분했어요. <laughs> 십삼. 정말 기존의 그 아이랑 비교를 해드려야 되는데 찾았습니다. 하나. 보세요. 비교되지요? 이거는 아주 선물 같아서 제가 마지막 번호에 넣었어요. 마지막까지 찬찬히 보신 분들은 요거 딱 데려가시면 거의 뭐 일 점 오 배 같은 느낌입니다. 요 아이들 세 개만 묶어서 만 이천 원이고요. 좀 개구리 소리가 좀 막 들려서 제가 조급하고 목소리도 막 커지고 약간 이러고 있어요. 뭐 시끄럽다, 왜 이렇게 환경이 그러냐 이러지 마시고요. 정겨운 소리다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편안한 밤 되시고요. 감사합니다.